근데 요즘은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키가 남자 186? 5?
예.
여자도 한 168? 뭐 이렇게 타는 거예요.
어휴, 그거 너무 과합니다.
조금 우리 느낌엔 과한데 이제 요즘 젊은 분들은 또 워낙 또 키 큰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이제 키에 대한 관심들이 좀 있잖아요.
음,
요즘 외모에 대한 관심들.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뭐 키가 크다 꼭 좋은 건 이건 아니지만 어쨌든 자신이 클 수 있는 키만큼 또 굳이 안 클 필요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럼요, 그럼요. 예.
네, 그래서 그 키에 대한 이야기 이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0년 동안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바른 성장에 대한 멘토 역할을 해오시는 한의사분이십니다. 윤정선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우리 윤정선 원장님, 그 한의학계의 그 제니로 통하고 있습니다. 예, 블랙핑크 제니.
제니? 아, <laughs>
예, 굉장히 비슷한 외모로, 예, 그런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우리 장 감독님.
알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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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 제니 원장님.
네, 제니 원장님 이렇게 부르셔도 되고요. 네, 우리 저 <laughs> 윤정선 원장님.
네. <laughs> 네.
윤정선 원장님은 알고 계시죠, 우리 장 감독님도?
어이, 그럼요.
어떤 분이시죠?
아니, 한의원 원장님이시고요. 어린이 키 성장, 그리고 여자아이들, 이렇게 성조숙증이나,
네. 네.
네네.
예, 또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어떤 생리통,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하시는 한의원을 운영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네, 그 모든 거를 한 문장으로 줄이자면 EBS 육아학교 핀에서 베스트 육아 멘토로 활동하고 계시다.
음, 음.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아시겠죠?
예.
네.
네.
자, 근데 하여튼 요즘 그 자녀들 키에 대한 고민들이 부모님들이 엄청 많아요. 그건 사실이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주로 어떤 고민들을 많이 하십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그러니까 최근에는 이제 키는 사회적으로 조금 점점 더 큰 걸 좋아하고 선호하는 지금 상황인 것 같고요.
네.
네. 아이들을 이제 최근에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아이들이 좀 비만 아이들이 많아졌어요.
아.
그리고 조금 2차 성징이라고 저희가 예전에 질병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인데 좀 만 8세 이전에 2차 성징이 먼저 발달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키가 아이들은 성장 속도가 다 다르거든요.
네.
이제 뭐 키가 먼저 자란 아이, 체중이 먼저 느는 아이, 그다음에 뭐 발이 먼저 크는 아이, 뭐 아이들마다 이렇게 항상 간격을 두고 비슷하지만 좀 다르게 자라고 있는데 이제 2차 성징은 원래 저희가 생리나 뭐 남자아이들 고환 발달하거나 아니면은 뭐 머리 냄새가 나거나 하는 저희가 사춘기 때 생겨야 되는 증상들이 조금 일찍
네, 네.
일찍.
생기고 있어요.
아, 머리에서 냄새 나는 것도 그게
음,
네, 머리 냄새.
정상인 거예요?
정상이 아니라 좀 일찍 생기면 안 되는 2차 성징의 하나 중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 성장 과정 중에 머리에 냄새 나는 과정이 있어요?
네, <laughs> 호르몬 분비로, 예.
머리에서 <laughs> 냄새가 나요, 그냥?
네네네, 머리 냄새가 아기 냄새가 아니고, 땀 냄새가 아니고,
아, 형님은 그러면 2차 성징 중이신 모양인데?
많이 나요? <laughs> 많이 나?
<laughs>
느껴져요?
제 나이 때 돼야지 그게 너무 일찍 오면 이제 성장이 오히려 더 빨리 끝나는군요.
그쵸. 빨리 크고 빨리 끝나는 건데 예전에는 이제 동네에서 조금 큰 누나 같은 아니면 큰 형아 같은 친구들은 어렸을 때부터 크고 그리고 그 큰 키로 이제 유지하고 하고 성장이 좀 빨리 끝나도
음. 네, 네. 음. 네.
맞아요.
원래 키가 컸으니까 크게 이제 잃어버리는 키가 없었는데 최근에는 성장판은 빠르고 2차 성징은 빠른데 키는 거기에 못 따라가고 그래서 예전에 성조숙증은 빨리 자라고 빨리 끝나는 거였으면 지금은 빨리 자라면서 모자라는 키가 많이
음. 음.
아, 그래요?
커야 되는 키가 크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런 거예요? 일찍 빨리 자랐으면은 또 일찍 그만큼 커야 되는데.
성장판만 빨라진다거나 아니면은 2차 성징이 너무 빠르게 진행이 된다거나 그 원인이 너무 다양해서 많아지는 추세예요.
네.
아, 그래요?
지금. 네네. 아이들이 호르몬이 변화라는 게 저희 나이는 갱년기 때문에 호르몬의 변화가 아직 아니신가요?
네. 네.
네.
아니에요.
<laughs> 조금 그 감정적인 변화들이 있잖아요.
<laughs> 근데
네.
네네.
가만히 듣고 있다 깜짝 놀랐네, 아주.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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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좀 그런 시기인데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제 자신의 몸이 그 컨트롤이 좀 덜 되는 거죠.
아, 네.
감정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많이 그래서 사춘기 때 이유 없이 또 하거나 그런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것들이 좀,
반항하고 막
예,
예, 그런 것들이 좀 일찍
짜증나고 그러잖아요.
예.
시작되고 하니까 또래랑 또 괴리도 생기고, 네.
네네.
음.
그리고 이제 최종 키는 근데 예측할 수가 있어요. 2차 성징이 언제 생기냐에 따라서, 예, 어느 정도 검사를 통해서, 예, 어느 정도는 그 예측할 수 있죠.
아, 키를 알 수 있어요? 아,
그 사이에 큰 변화가 없으면 이렇게 클 것이다라는 게.
아, 그래요?
네네.
네, 그러면 이 성조숙증이라는 거 빨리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이 혹시 성조숙증인가를 이제 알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걸 이제 스스로 좀 체크해 볼 수 있는 뭐 이렇게 항목 같은 게 좀 있습니까?
아, 이거. 네, 그 엄마들이 제일 먼저 느끼는 거는 머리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아, 머리 냄새.
근데 이게 땀 냄새인지 뭔지 잘
<laughs> 네.
음.
모르겠는 거죠.
아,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먼저 하시는데 이제 의심스러우면 바로 검사를 하는 게 좋고요.
네. 몇 살 전에 머리 냄새 나면 안 돼요?
아, 머리 냄새는 조금 그래도 가슴 몽울보다는 일찍 생기는 편이에요.
음.
그러니까 좀 만 8세, 만 9세 전에, 예, 근데 그 전에 생기는데 약간 달라요, 머리 냄새가.
만 9세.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쉰내가 그런 게 달라요. 근데 그건 내 키워보는 엄마들은 다 알아요.
아, 딱
어.
네, 네, 그리고 가슴이 이제 간지러워요, 뭐
냄새 맡아보면 아시는구나. 예.
어.
아파요, 아니면 몽울이 만져지거나.
그건 여자아이 경우에.
근데 남자애도 만져지는 경우 있어요.
어.
가슴에?
그러니까 남자애도 똑같이 여성 호르몬 나왔다가 이제 남성 호르몬 더 많아지고 이러는 거죠.
아, 그래요? 아.
근데 이제 남자애들은 그래서 그 가슴이 꼭 멍울이 다 만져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남자애들은 놓쳐지기가 쉬워요.
네네네.
음.
남자애들은 고환 사이즈가 4cc가 넘어가면. 근데
4cc.
그걸 재기도 헤매.
얼마나 하면 4cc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그래 손가락 한 마디.
딱, 이게 집, 손가락 한 마디를 넘어가면 한쪽이.
예, 네. 네. 그러면 2차 성징, 성숙도가 1단계에서 5단계까지 있거든요.
작죠?
그러면 2단계가 4cc가 넘어가면 이제 조금씩 호르몬이 한 방울씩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지금 우리 집에 그냥 8살이 벌써 한,
근데 원래 사이즈가 있잖아요.
원래 사이즈 커요.
예, 그러면 그 사이즈에서 늘어나는 거.
아, 거의 늘어나는 걸 봐야 되는구나.
네네, 그러니까 예, 1cc.
변화를 봐야 되는군요. 예.
아, 네.
그래서 원래 사이즈를 체크해 놓는 게 좋고요.
얘는 돌 때도 보니까 막 묵직합니다. 얘가.
<laughs> 근데 고환은 그 고환 사이즈는 딱 그 안에 알맹이 사이즈만.
예. 아유, 다 묵직해.
<laughs> 네네.
엄청납니다. 이게 고환이 막.
네, 그래서 남자애들은 만 11세, 만 11세 이전, 150 이전에 고환 사이즈가 커지기 시작하면 평균 키 175가 되기가 어렵죠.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계산상.
<laughs> 네네네네.
근데 또 그 이후에 엄청 뭐 급성장기에 한 달에 2cm씩 자라는 애들도 있기 때문에 그건 좀 달라져요. 그리고 여자아이들은 140 정도 넘어서 이제 2차 성징이 시작이 되면 딱 좋죠.
140cm 이후에.
예, 그러면 160 넘고 165 원하는 키가 되려면.
네, 네.
근데 또 그것도 그 이전에 생겨도 뭐 성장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네.
네.
계산은 그 단순 계산은 그렇게 됩니다.
네네.
네.
그런 게 있고, 냄새나고 가슴 멍울,
네.
음.
그다음에 고환 크기.
네. 근데 뭐 음모가 하나씩 보인다든가 이런 경우 있어요.
음. 네.
몇 살이에요?
근데 엄마 그 이제 남자아이들은 고환 사이즈 늘어나면서 좀 그런 경우 있는데 그 음모가 어른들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솜털 같은, 이게 솜털인가 이제 헷갈리는,
아.
어.
처음에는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상한 것 같으면 바로 뭐 이게 좀 솜털이 진해지는 느낌 같은 거.
네네네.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엄마들이랑 아빠들이 생각보다 자기 성장에 대해서는 잘 기억 못 해요.
그쵸.
예, 몇 년 만에 내가 그래. 그리고 1차 가슴 멍울은 있다가 사라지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래도 그때 조금 시작이 됐던 거잖아요.
아.
근데 그건 엄마들 기억 속에 잘 없어요.
음.
2차 가슴 멍울이라고 해서 가슴이 막 자라면서 이제 진짜로 계속 잘 자랄 때 그 1년만 보통 기억을 하세요. 그리고 생리 이후에는 여성 호르몬이 엄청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딴 일을 해서도 그렇지만 이게 이제 그 호르몬이 하는 역할이 성장판을 빨리 닫는 역할을 해요.
네.
딱 융합을 촉진시키죠.
아. 네네네.
그래서 그 이후엔 덜 크는데 남자아이들도 이제 아주 굵직한 변성기나 이 이후에 조금
네.
음.
천천히 성장하는 시기가 있어서 그 전에 미리미리 체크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이 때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미리 체크하는 게 좋고 그때부터는 6개월이나 1년이나 아이마다 이제 성장 체크 단계를 정해 주실 거예요.
네.
그러면 그때 잘 크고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좀 3, 4학년 때 보통
네. 음.
네.
3, 4학년 때 모든 키가 결정될 정도로 여자아이들은 되게 중요한 시기여서 그때 이제 조금 자주 확인하고 그다음에 일찍 자고
네.
네네.
일찍 일어나고 <laughs> 골고루 먹고. 근데 2차 성징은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 그 가슴 멍울이 통통한 아이들은 엄마들이 자꾸 살이라고.
네.
아.
네, 자꾸 살이라고 막 원래 이제 사람이 생각할 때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게 되게 되잖아요.
자기 유리하게 생각하죠. 예.
근데 살이 많은 아이들은 가슴이 아프지 않아도 유선 조직이 발달돼 있는 경우가.
네.
아, 그런 것들이 이제 집에서 체크할 수 있는 거. 만약에 이게 체크가 좀 됐어요. 그러면 이제 병원에 갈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집 앞에 무슨 뭐 키클리닉이란 이런 데 가면 거기서는 그러면 뭘 통해서 뭐 호르몬 수치 같은 걸 뭐 혈액 검사 이런 걸 하는 거예요?
소아과 이제 가면 성장판 검사를 하고, 열렸는지 닫혔는 게 아니라 단계.
열렸는지 닫혔는지.
뼈 나이가 몇 살인지, 예, 뼈 나이가 몇 살인지, 내 나이하고 맞는지, 빠른지,
아, 단계도 다 나와요? 그런 걸 측정을 해주고.
네, 네.
예, 그거 하고 그 다음에 가슴 몽울이라든가 이런 거 육안으로 보고, 그러니까 전문가가 보는 게 제일 정확하죠.
아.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호르몬 검사 같은 게 필요하다 생각이 되면 이제 호르몬 검사를 하고 절차가 좀 있죠.
네, 네. 예.
네, 네.
아. 그런 거 검사를 통해서 이제 적어도 이 아이가 타고난 키에서 깎아먹진 않게 이제 도와주시는 게 그런 키 클리닉이라든지 뭐 성장 클리닉 이런 데서 하는 거군요.
음.
예, 그냥 근데 내가 원하는 어떤 발레 무용수가 되고 싶다든가 뭔가 키가 절대적으로 있어야 되는 어떤 직업군들 있잖아요.
네.
네네.
미래의 꿈이 선생님 저 모델하고 싶어요. 이러면 이제 준비가 그때부터 <laughs> 달라지는 거죠.
성조숙증 관련해서 좀 말씀을 좀 나눠봤는데 확실히 요즘에 뭐 여러 환경들이 아이들을 제대로 성장할 수 있지 못하게 꼭 이건 꼭 키 얘기만이 아니라
네, 맞아요.
음.
그죠?
네, 엄청나게 스트레스들이 많아요.
여러 방면에서. 그러니까요.
그런 것들이 결국 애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 거네요. 그런 뭐 이런 환경적인 것들이.
네, 그리고 아까 자세 다 나빠져 있고, 네, 그리고 네, 너무 하루 종일 오래 앉아 있고,
예, 예, 예. 늦게 자고. 음, 음,
당연히 스마트폰 이렇게 보고 있으면 당연히 안 좋죠, 그 자세는.
네, 그리고 수업비 많이 오래 앉아 있으니까 좀 그런 것도 많아요.
예, 음,
그리고
네. 무슨 운동 혹시 집에서 좀 이렇게 스트레칭 같은 거 이렇게 뭐 좋은 거 있으면 좀 추천 좀 해주세요.
네, 요즘 유튜브 같은 데 봐도 많이 나와요.
네.
예.
아이들 자세 스트레칭 하는 거.
아, 예.
홈트도 있고 막 아이들 자기들이 찾아서 열심히 하던데 일단 스트레칭은 아침 저녁으로 10에서 15분 정도
음.
해주는 게 좋고.
해주는 게 좋고 저는 그냥 해가 있을 때 나가는 거 한 30분 나가는 게 꼭 했으면 좋겠고 어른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뭐 하세요?
아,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풀어요?
술.
저는 소개팅 예전에 많이 했었죠.
아, 네.
지금도 하세요.
네.
<laughs> 지금도.
근데 어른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기 푸는 방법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어린이들은 사실은 굉장히 능동적으로 뭘 할 수가 없어요.
음,
아,
그래서 만약에 강아지를 키운다 그러면 날마다 산책을 시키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사실 우리 아이들한테는 그렇게 잘 안 해줘요.
네.
네.
그러니까 얘가 어디 나갔다 오거나 뭘 하고 싶을 때 본인의 결정으로 하고 싶다고 밖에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는 환경이 아니어서 부모님이 꼭 같이 해줘야 돼요.
아, 음,
항상 30분 이런 거를 해줘야 되고. 네, 그리고
이 애들 환경의 또 변화가 어디서 느껴지냐면 그 7, 80년대, 90년대 초반까지의 영화를 보면 골목길 풍경에 우리가 후시를 입히잖아요.
아, 맞아요. 음,
사운드가 애들 떠드는 소리가 항상 있어요.
음, 네네.
그게 골목의 소리예요. 근데 지금은 그 골목에 그 소리를 넣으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요.
그러니까 데리고 나가줘야 되는 시대여서 아빠가 그걸 해주셔야 돼요.
예, 예, 네, 네, 네,
예, 엄마가 밥 차려서 이제 치우는 사이에 아빠가 가서 30분씩 산책이나 운동 같이 해주고 이렇게 와야 되고, 아이들은 스트레스가 다른 걸로 풀리지 않아요.
음, 네, 네, 네,
뛰어놀면 풀려요.
아, 뛰어노는 거.
그냥 몸을 움직이면 아이들은 이제 건강해져요.
네,
아,
사실 아이들 스트레스라는 게 굳이 해결 못한 만한 어른들 스트레스랑은 좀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아이들은 항상 뛰어놀면 열도 내려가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근데 몸으로.
그렇죠, 그렇죠. 예. 해 뜰 때 놀아야 된다.
네, 30분이라도.
네, 매일매일 놀아야 된다.
네. 네, 매일.
네, 그게 제일 정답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잘 안 된다면 그때는 이제 우리 원장님이 계신 한의원에 한번 <laughs> 방문해 보시면
네.
네,
네, 그래서 살찌지 않게 하셔야 되고.
좋겠습니다.
네.
아, 살찌지 않게 해야
<laughs> 네.
네.
되고.
왜냐면 그 비만 세포 숫자가 늘어나잖아요. 네, 그러면 커서도 계속, 그리고 이제 성장 호르몬이 비만 세포, 비만 지방을 이제 분해하는 역할을 나눠 쓰여요.
네네네네. 손 좀 조심해 주시고요.
네.
예. 저 비만은 아직 아닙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우리 원장님과 함께한 시간, 정말 제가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예, 저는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저도 갈 거예요.
네.
<laughs>
예, 우리 애들이 조금 작아요. 사실 저도 걱정 별로 안 하거든요.
네, 늦게 클 거니까.
예, 왜냐면 제가 늦게 컸으니까.
네.
근데 그래도 한번 좀 가봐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네.
자, 오늘 저희 함께 해주신 분은요, 한의사 윤정선 원장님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